디즈니사의 애니메이션 겨울왕국이 국내 관람 관객 칠백만 명을 돌파하며 인기몰이 중입니다. 희생과 사랑의 메시지를 담은 이 작품에는 기독교인들에게 익숙한 성경적 코드가 담겨져 있다는데요. 화제작 겨울왕국의 감상 포인트는 무엇인지 김대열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역대 국내 애니메이션 흥행순위 일 위를 자랑하는 디즈니사의 겨울왕국. 이 영화에는 크리스천들에게 익숙한 성경적 코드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사랑이라는 메시지입니다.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마법의 힘을 가진 공주 엘사는 자신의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되자 자신만의 성을 만들어 숨어버립니다. 하지만 엘사는 동생 안나가 목숨을 바쳐 보여준 사랑으로 인해 두려움을 극복하고 사람들에게 마음을 엽니다. 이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손 내민 예수의 사랑을 연상시킵니다.
두려움이 아닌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 안에 있는 마법의 힘을 극복하는 네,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볼 수 있죠. 이것은 우리가 사랑 안엔 두려움이 없다라고 하는 요한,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읽어볼 수 있는 한 단서가 되겠죠.
겨울왕국은 아가페적 사랑이 에로스적 사랑보다 더 강하다는 메시지도 담고 있습니다. 기존 디즈니 애니메이션들이 남녀 간의 사랑, 즉 에로스적 사랑을 주 소재로 다뤄온 것에 반해 겨울왕국은 남녀의 사랑에 큰 비중을 두지 않습니다. 첫눈에 반한 왕자도 헌신적인 사랑을 바친 남자 크리스토프도 주인공 안나에게 걸린 마법을 푸는데 결정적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안나가 언니를 구하기 위해 스스로를 헌신하자 자신에게 걸린 마법도 풀립니다. 아가페적 사랑의 힘이 부각되는 대목입니다.
모든 사랑은 아름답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랑이 아름답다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이런 질문이 던져져요. 그럼 사랑은 어디에서 온 것인가? 거기서 이제 사랑의 원론인, 원초적인 사랑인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한편 최근 미국 휴스턴 침례대학교의 콜린 가바리노 부교수는 엘사가 사탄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고 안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변한다고 주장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등장인물의 상징성을 부여하는 해석 방식은 논리적으로 허점이 많아 관객들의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인물들과 이렇게 대비시켜서 알레고리칼하게 해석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잘못하면 예수로 상징되었던 어떤 인물이 갑자기 엉뚱한 메시지를 전할 수도 있거든요.
화제의 애니메이션 겨울왕국. 가볍게 즐겨도 좋지만 희생과 사랑의 메시지를 곱씹어 본다면 색다른 재미를 발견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CGN투데이 김대열입니다.